안녕하십니까, 토토왕TV입니다. 자, 농구 토토 승 5패 21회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매 마감 일시는 3월 18일 토요일 08시 50분이 되겠습니다. 자, 2월 금액 넘어온 거 있습니다. 1억 6,489만 1,250원입니다. 자, 1번 경기서부터 곧장 들어가서 봅니다. 1번 경기 시카고 불스랑 미네소타 팀버울프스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시카고, 미네소타가 되겠는데, 미네소타가 생각보다 콘리를 영입한 효과, 콘리를 영입한 것은 역시 이제 고베어의 활용도, 능력치를 더 끌어내기 위한 그러한 조치의 승부수였는데, 그렇게 지금 좋은 효과는 지금 아직까지는 보지를 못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여지고요. 고베어의 컨디션이 좀 좋지를 못합니다. 어찌됐건 간에 그게 좀 최적으로 만들어지려면 두 선수 모두 최적의 컨디션에서 한번 이렇게 뛰어줘야 되는데, 고베어가 계속 발목이 좀 좋지를 못해서 계속 IL에 들락날락 거리고 있는 뭐 이런 중인데요. 뭐 이런 부분들. 시카고는 가드진이 조금 약한 것, 요거. 그래서 이제 드로잔이 맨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가드, 좀 쓸만한 가드 보강을 해주면 우리 훨씬 잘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구단에도 요구를 계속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니까 저기죠, 론조볼의 빈자리가 결국에는 시즌 내내 제대로 메워지지 못하고 있는 거지요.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밖에서 보는 언론과 팬들의 시각도 그렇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 이 포워드, 슈팅, 또 부세비치가 버티고 있는 이런 언더바스켓, 이쪽 약하지 않거든요. 라빈의, 드로잔의, 부세비치인데, 그런데 이렇게 순위가 이거밖에 안 되는 것 역시 1번 자리가 좀 약하다라는 것인데, 여전히 어찌됐건 간에 삼총사는 건재합니다. 직전 경기에서도 78득점이나 합작을 하면서, 그랬고 버저비터 맞아가지고서 새크라멘토한테 버저비터 맞아가지고서 114대 117로 졌죠. 아주 뼈아픈 패배를 당했는데, 이제 시카고 불스 다시금 이제 만회에 들어가는 자리 이렇게 자 보고 있고, 그다음에 포틀랜드 이고 보스턴입니다. 여기는 객관적인 전력에서 보스턴이 한 수 위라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여기 지금 포틀랜드는 릴라드, 그랜트 이런 선수들의 컨디션이 지금 좋지 못한 상태입니다.
지금 day to day, 부상자 리스트에 day to day 상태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출전에 이상이 있을 정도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무튼 상태가 그렇게 좋다라고는 볼 수 없을 정도. 여기도 지금 부상 때문에 좀 걱정이 있는데 댈러스 어빙이랑 돈치치 이 두 선수가 같이 지금 DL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두 선수가 빠지면은 이거는 뭐 달라스는 완전히 안고 없는 찐빵이 돼버리는 거지요. 어빙 얘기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기 레이커스 쪽에서 어빙의 영입 얘기까지 나왔었는데 그런 일 없다. 우리는 지금 현재 체제로 계속 끝까지 가겠다. 지금 레이커스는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직전에는 AD가 휴식 차원에서 그러니까 부상 고질적인 부상을 계속 달고 뛰는 그런 AD로서 중간중간에 이제 관리차, 휴식차 직전 경기에서는 결장했고 그 밖에 이제 많이 르브론이 빠지고 이러면서 또 자연스럽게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오고 하면서 색깔이 많이 바뀌었어요. 자연스럽게 체질 개선이 되고 본의 아니게 그렇게 돼버렸습니다. 반더빌트, 러셀, 디안젤로 러셀, 그다음에 리브스, 베슬리, 슈로더 복귀하고 뭐 이러면서 색깔이 많이 좀 끈끈해지고 터프해지고, 예, 그렇게 빨라지고 파워풀해지고 여기 루 하키무라도 있고요. 예, 이렇게 맞죠? 자, 여기 레이커스, 다음에 삼성, 서울 삼성에다가 창원 LG의 경기. 예, 직전에 창원이 아주 짜릿한 안양을 잡고 아주 짜릿한 승부를 했습니다. 1점 차이에 극적인 승부를 거뒀는데 사실 그거 질판이었었지요. 마지막에 안양의 아반도 쪽에서 레이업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레이업 버저비터 찬스가 있었는데 그게 골대를 돌아 나옵니다. 그리고 볼은 하늘 위로 던져지고 이제 버저는 울리고 게임 세트 요렇게 하면서 이겼던 여기 안양 여기 있는데 안양으로서는 너무 뼈 아프게 아팠던 패배, 창원으로서는 너무나도 기분 좋았던 승리 이렇게 됐는데 이 흐름 자체가 저는 여기가 지금 one side로 지금 팔리고 있거든요. 상대가 뭐 서울 삼성이니까. 안양 선두팀 강호 안양을 행운의 승리로 잡고 그 다음에 만나는 최약체와의 상대, 이거 이제 방심하기 딱 좋은 판이다. 흐름상 시즌은 또 막판이고 삼성도 조금 조금씩 지금 뭔가 조각이 다시 맞춰지고 있는 중, 가드진이 다시 좀 폼이 올라오고 있고 이원석이 복귀하면서 출전 시간이 좀 길어지고 있고 이런 것들 봤을 때 삼성 쪽에서 노리는 것도 있고 저는 그래서 여기 뭐 깨질 각오하고, 예, 깨질 각오하고 뭐 거의 뭐 독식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초고 역배당에 한번 도전을 해 봅니다. 다음에 원주고요. 고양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강상재는 이제 복귀해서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출전 시간 늘려가고 있는 중이고, 두경민 아웃. 고양은 이정현이랑 로슨이 지금 몸 상태가 좋지를 못한 상태, 부상으로 나가 있는 상태. 대신에 고양은 전성현의 슬럼프 탈출, 요게 이제 이루어졌고요. 예, 생각보다 이렇게 시즌을 계속 길게 페넌트레이스를 하다 보면은 굴곡이 있게 마련인데, 그 생각보다 그래도 그 굴곡에 해당하는 이 슬럼프, 부진이 좀 생각보다 좀 길었습니다. 전성현이. 그만큼 골이 깊었던 만큼 반등도 저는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입니다. 시즌 종반에 전성현의 또 슈팅 퍼포먼스가 세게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도 지금 베스트 라인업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 커버를 치고 가고, 여기를 한번 지워보고, 안양입니다. 그리고 수원 KT가 되겠고요. 여기도 지금 급한데요. 지금 6강 안에 들어가려면 1승이 급한데 여기도 지금 급해졌습니다. 창원한테 덜미가 잡히면서 턱밑까지 추격을 1등 자리 지금 턱밑까지 추격을 당하게 생겼습니다. 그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겼어야 될 판이었는데 버저비터 레이업 아반도의 그게 너무나도 아까웠던, 이 정도면은 충분히 조정받을 만큼 받았다. 이 ASL 동아시아 슈퍼리그 여기에서 우승을 하고 온 다음에 그 우승 후유증을 지금 아주 톡톡히 치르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그것도 그 우승 후유증도 이제 마무리 지을 때가 됐다. 자, 안양. 다음에 닉스가 되겠고 덴버가 되겠습니다. 덴버가 한때 지금 한마디 고전을 했죠. 연패에 빠졌다가 연패 끊고 다시 이제 조정 마무리 짓고 다시 달리는 자리. 뉴욕을 저는 지속적으로 다크호스로 노려오고 그것 가지고 재미를 또 톡톡히 보긴 했습니다만은 지금의 자리에서 저는 좀 덜 보는 것은 브런슨의 부상으로 빠져있는 뉴욕이라 그러면은 요거 좀 불안하다. 자, 7번 경기까지 살펴봤고, 자, 이젠 8번 경기 전반전 끝냈고, 자, 이제 후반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후반전 가기 전에 하프타임에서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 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최근 멤버십 적중 내역입니다.
183.4배가 스페셜 토토에서 더블 적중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마킹 하나가 딱 아쉽게 마킹 하나가 지금 어긋난 것이 너무 아쉬웠던 그런 결과였습니다. 자, 더블 적중 183.4배. 자, 지난 15일 주중, 지난 주중, 그리고 자, 12.2배 5fold 단통 농구, 배구, 축구 조합으로서 12.2배 5fold 단통 적중이 있었고요. 요렇게 이제 프로토에서 요 정도 승부를 좀 자주 해낼 수 있으면은 이게 참 재미있는 승부가 될 수 있는데, 예, 자주 올라오는 카드는 아니지만 자주 올라올 수 있도록 앞으로도 꾸준하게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겠고, 이거 결과, 이거는 제가 또 이렇게 좀 시간을 둬서 말씀드리는 것이, 이런 결과들이 다 또 여유승, 대승, 편한승 이렇게 다 이 5경기가 이루어져서 이제 그렇게 결과가 나오는 게 다들 그러면서 배당으로 가는 게 흔치 않은 거라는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자, 도전은 또 계속됩니다. 다음에 8.9배당 프로토 기록식, 그리고 35.7배당 스페셜 토토에서 더블 적중으로 갔고요. 이 정도는 이 바닥에서는 저배당이죠, 완전. 그 다음에 기록식 6.8배당, 기록식 5.9배당, 프로토 승부식 프로 등급 5.3배당 4fold 단통으로 적중된 내용 9.9배당, 그리고 8.7배당. 여기까지가 이제 지난주 주말 일주일 전 승무패 14회차 4등 적중한 것까지, 여기까지가 이제 최근 지난 일주일 동안의 적중 내역에 해당이 됐습니다. 네, 앞으로 도전은 계속되고 적중도 계속되고 꾸준하게 <clears throat> 노력하고 공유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 이제 달리던 자리 넘어와서요. 7번 경기까지 살펴봤고, 여기 덴버, 여기도 지금 덴버가 어웨이이기 때문에 지금 역배당이거든요. 역배당 단통으로 들어가는 한방의 그런 개념입니다. 여기가 지금 정배니까. 자, 다음에 8번 경기부터 이어가면 클리퍼스이고 올랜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클리퍼스 이거 뭐 센 건 다 압니다. 카와이랑 조지, 폴 조지 이 쌍두마차 이렇게 쌍끌이로 가는 클리퍼스 두 선수의 부상이 없다라면은 클리퍼스는 뭐 굉장히 강한 팀이죠.
여기에 최근에 이제 웨스트브룩까지 가세를 해서 도우미 역할을 하고 있고, 뭐 sagging까지 당하면서 좀 굴욕을 당하기도 했던 웨스트브룩이기도 했었는데, 그래도 자기 몫은 어느 정도 해주고 있으면 일단 top에서 볼을 잡고 시작하는데 그게 마땅치 않았던 클리퍼스로서 웨스트브룩에게 그걸 맡겨주니까 일단 그 롤만 해줘도 되는 것이고요. 최근 4연승 일단 여기는 괜찮고, 자, 올랜도도 저는 지속적으로 지금 노리고 있는 팀입니다. 결론은 여기다가 walkover 찬스를 쓴다라는 건데요. 여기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walkover 찬스 쓰고 들어가는 게 아깝지 않을 이런 판인데, 직전 경기에서 비록 결과는 좋지 못했지만 7명의 선수가 두 자리 숫자 때 득점을 기록하면서 그래도 내용 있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한두 선수가 좀 슈퍼 스코어 리더로서 쭉 나가주는 이런 게 있으면 훨씬 더 득점의 파워가 생길 텐데, 그렇죠. 그런 역할을 이제 반케로 같은 선수한테 이제 기대를 하는 것인데, 직전 경기에서도 스코어 리더 역할은 하긴 했습니다만은 조금 부족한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한 35점 이상씩 좀 한번 이렇게 때려 넣어주는 이런 게 있으면서 두 자리 숫자 때 득점자들이 그렇게 많으면은 그러면은 이제 막 계산상 질 일이 없는 것인데, 저는 올랜도에 대한 기대치는 계속 시즌 막판까지 끌고 가려고요. 다음에 인디애나가 되겠고 필라델피아가 되겠습니다. 필라델피아는 뭐 지금 풀 라인업입니다. 여기서는 뭐 전력 손실분이 없고, 인디애나가 한번 이변을 일으켰죠. 강호 밀워키를 이기면서 139대 123으로 이변의 승리를 거뒀는데, 뭐 이변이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이 밀워키 이기는 것처럼 필라델피아 이기기도 쉽지 않은 것인데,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변의 연속 요거는 보지 않는다라고 보고요. 할리버튼이 부상입니다. 할리버튼 부상당했다가 돌아왔다가 다시 지금 또 나가 있는 상태인데 그것도 좀 신경이 쓰이는 대목이고, 다음에 토론토 9위, 토론토, 그다음에 미네소타 경기 앞에서 언급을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일정을 보면 앞에 미네소타가 1번 경기에 편성이 되어져 있었잖아요. 그 토요일 날 아침 9시 한국 시간으로. 그리고 다음날 일요일 날 아침 9시 경기 또 이제 이렇게 됐는데, 네, 원정으로 시카고에서 토론토로 주말 back-to-back 원정 레이스입니다. 요 마디가 좀 불리한, 크게 좀 불리한 일정 속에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토론토는 뭐 시아캄, 반블리트, 아누노비, 특히 최근에 수비가 굉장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토론토인데, 역시 토론토 하면은 체력전, 또 deny, 디펜스 요런 데 강점이, 조직력 요런 데 강점이 있고, 특히 뭐 아누노비의 수비 능력은 뭐 정평이 나 있는 것이고, 예, 토론토 쪽으로 끌고 가겠고, 그다음에 워싱턴이고 새크라멘토. 새크라멘토는 뭐 1년 내내, 시즌 내내 지금 시즌 후반부에 들어선 이 마당인데, 시즌 전서부터 1회, 올 시즌 1회차 NBA에서부터 제가 주구장창 노래를 불러드렸던, 그때 뭐 얘기한 얘기, 충분하게 얘기를 했으니까 다들 아실 것이고, 새크라멘토 깡 바닥에서부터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닥에 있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고, 새크라멘토는 계속 열고, 그리고 새크라멘토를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지금 전체 올 시즌 승률이 한 60% 좀 넘어가는 이런 승률인데 홈과 원정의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 전부 다 60%대, 60%대 이렇게 유지가 되고 있는, 아주 좋습니다. 기복이 없고, 이게 depth에 대한 그 기복이 없고 경기력 그 상향 평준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한 거죠. 그리고 부상 없이 튼튼하게 시즌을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것도 좋은 거고. 그다음에 시카고랑 히트의 경기, 마이애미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회차에서는 저는 최대 다크호스로 이 시카고 불스를 봅니다. 1번 경기에서 시카고 불스도 역시 역배당 한번 마킹을 지금 넣고 왔는데, 또다시 여기도 시카고 이제 편성이 back-to-back으로 잡혀 있는데 여기도 역배당이거든요. 예, 저는 이번 회차에서는 시카고를 한번 집중적으로 노려본다. 최근에 좀 아쉬운 승부가 너무 크게 아쉬운 승부가 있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홈 back-to-back 시리즈에서 좀 만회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시카고 쪽에서 한번 본다 라고 하는 게 하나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13번 경기는 멤피스랑 골든 스테이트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멤피스, 여기는 그 자모란트 8경기 출전 정지로 이제 확정이 됐지요. 그러면은 언제 복귀하냐면 21일 경기, 21일 달라스와의 경기, 그 경기에 아마 복귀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지금 이제 이게 세 보니까 그렇게 됩니다. 그 전까지가 좀 고비가 될 수가 있겠고, 특히 이렇게 인기를 끌 때는 더 꼴보기 싫고, 이렇게. 자, 골든 스테이트, 원정에서 너무 못하니까 원정 승률이 뭐 20% 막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자, 계속 그렇게 원정 경기는 지우고 갈 것이냐. 이제 시즌 후반, 종반부로 이제 후반부로 가는데, 여기서는 좀 한번 뒤집어 볼 때가 됐느냐. 예, 역으로 한번 보고 갑니다. 이제 원정에서 한번 이길 때도 되지 않았느냐 라고서 따져 묻고 싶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플레이오프 가면은 원정에서는 이길 수 있다더냐? 뭐 이렇게 좀 따져 묻고 가고 싶습니다. 이제 좀 원정에서 개가를 좀 해보자. 자, 커리가 클리퍼스와 직전 경기에서는 50득점을 넣었는데요. 3점 슛이 무려 8개, 24점이니까 8, 3, 24, 8개나 들어갔습니다. 게임은 졌는데 아무튼 커리의 그 폭발력은 여전하다.
그 다음에 유타에다가 보스턴의 경기. 예, 여기는 그냥 노타임으로 보스턴 잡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승오패 21회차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 가입해 주신 분들에게는 최종 마킹 압축 정리본, 승무패, 승5패, 승1패 이런 것들 압축해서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 언더 오버 스페셜 매치 프로토 승부식 기록식 마이베팅 공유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토토왕TV 멤버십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